여러분 반갑습니다. 청년 일 부 작심묵상 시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예수께 물었다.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목사 혹은 선교사가 하는 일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다 명확하게 이렇게 알려주고 계시죠. 하나님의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 곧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이 사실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될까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육 장 전체를 보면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에 관한 이야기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알려주신다는 사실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의 생명의 떡으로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썩지 아니할 영생을 위하여서 일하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떡을 위하여서 일한다는 것은 곧 썩어 없어질 내 배를 채우기 위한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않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인 예수님을 위하여서 일하는 것, 곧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육 장 전체에 걸쳐서 몇 가지 사건이 등장을 하죠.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하여서 사람들은 배부르게 되어서 예수님을 쫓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가리켜서 너희가 나를 쫓아온 것은 너희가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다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나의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믿는 것이죠. 우리를 위하여서 흘려주신 그 십자가, 그 찢기신 그 살, 우리를 위한 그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하신 그 놀라운 일, 자신을 찢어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업적을 남기려고 하고 많은 일을 하려고 하지만 인간으로서 해야 될 가장 위대한 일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신 그 놀라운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 이것이 우리의 해야 될 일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동안에 그 하나님의 일을 해보시는 거는 어떠실까요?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요. 마치 육십팔 절에 제자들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알려주셨던 것처럼 말이죠. 주님, 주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을 떠나지 마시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자신을 찢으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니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예, 주님, 주를 쫓아가는 자, 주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자리에서 그리고 살아가는 모든 처소에서 예수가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떡임을 믿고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하여 일하지 아니하며 영생을 위하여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